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아주경제 산업부의 장은영 기자.
장문기 기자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써봤수다를 준비해봤는데요.
네.
어떤 제품 써보셨어요, 장문 기자님?
저는 로보락에서 나온 로봇 청소기 S seven 제품을 한 일주일 정도 써봤습니다.
네. 아, 일주일 써보셨어요?
네네네.
네. 어땠는지 저희가 지금부터 함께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얘기 나누기 앞서서 로보락이라는 기업이 조금 국내에서는 좀 생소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생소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국내 기업은 아니고 중국에 본사를 둔 기업이죠.
네, 맞아요. 이천십사 년 칠월 설립됐다고 하고요.
네, 올해로 칠 년 차를 맞은 회사네요, 벌써.
음, 지금 이제 씨이오는 리차드 창이라는 분이 맡고 있어요.
네네네.
그래서
이게 원래는 샤오미의 제품을 생산하던 제조 파트너사였는데 이게 독립해서 나온 회사죠.
음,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어, 여기는 제가 생각했을 때 좀 어, 유명한 브랜드로 지금 다이슨이랑 조금 비슷하다는 생각이 또 드는 게 뭐냐면 직원의 절반가량이 이제 알앤디 센터에 투입이 돼 있대요.
네. 아, 주로 엔지니어들이 많다는 거죠?
음, 네네. 그래서 이제 로봇 청소기나 뭐 청소도구, 가전 이런 걸 개발을 하고 있는데 이제 다이슨 같은 경우도 약간 연구소 느낌이 나잖아요.
네.
가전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약간 그런 비슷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네, 그쵸. 네. 네, 네.
그래서 매년 매출의 십 퍼센트 이상을 알앤디에 투자하고 있대요.
음, 음. 네, 한 작년 매출이 구천억 원 정도라고 하니까 구백억 원을 그럼 투자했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 상당한 양이 들어갔다고 볼 수 있겠죠.
네.
그래서 보면은 이제 제가 로봇 청소기 시장이 굉장히 커지고 있더라고요.
맞아요.
저도 깜짝 놀랐는데, 어, 작년에 이제 이천십구 년 기준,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뭐 국내에서만 천억 원 규모라고 해요.
네, 네.
그래서 예, 로보락도 근데 대단한 게 그 중에 이백오십억 원을,
음, 시장이, 네. 그럼 한 사분의 일 정도?
네, 상당히 이제 국내에서 점유율이 로봇 시장, 로봇 청소기 시장에서 점유율이 높은 기업이에요.
네. 네, 네, 맞아요. 그 로봇, 시- 국내 점유율만 보면 일 위가 에브리봇인데 이 위가 로보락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음,
국내에서는 사실 삼성, 엘지가 가전 쪽에서는 강자인데 그들을 제치고 이 위에 이름을 올렸다는 것만 봐도 조금 대단한 것 같아요.
네네네. 음, 네. 그래서 이제 뭐 로봇 청소기 시장이 작년에가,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에 십만 대 정도 수준의 어, 시장 규모였는데 작년에는 이십오만 대로 추정이 된대요.
근데, 네, 네, 네.
그래가지고 뭐 삼 년 사이에 이 점 오 배 정도 이제 확대가 됐다고 볼 수 있는데, 어, 사진 일 번 사진 한번 틀어주시겠어요? 이게 로보락 에스 세븐이에요.
아, 네, 이번 칠월에 출시된 신제품이죠.
네네, 일, 일 일부터 공식 출시가 돼서 뭐 근데 주로 이제 인터넷 쪽으로, 뭐 이커머스 쪽으로, 네네, 이커머스 쪽으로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요.
네. 아, 따로 매장은 없고요.
어, 이게 생각보다 크죠? 저기 같이 있는 게 이제 엠티, auto empty dock도 같이 있었는데, 네, 그거는 이제 요즘에 뭐 유행하는 거 있잖아요.
아, 네.
뭐 내가 손을 대지 않아도 청소기 먼지통을 자동으로 비워주는 뭐 그런 것도 이- 이번에 새로, 네네, 충전 기능도 되고 자동 먼지 기능도 되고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요즘 다 유행하는 것 같아요.
네. 충전 기능도 되는 거죠. 네. 음,
뭐 로봇 청소기는 다 삼성, 엘지도 그렇고.
네네네.
그래서 이게 어, 상세 스펙을 뭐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은 뭐 가로 세로는 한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높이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연속 청소 가능 시간은 이제 저소음 모드랑 물걸레 모드를 빼고 그냥 순수 청소 가능 시간이 백팔십 분 정도.
일- 어, 백팔십 분, 세 시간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예. 네네, 그렇죠. 세 시간 정도. 근데 물걸레 모드만 하면은 한 백오십 분 정도 어, 쓸 수 있고요.
어, 네네. 네. 아, 네.
그러면 소음이 뭐 저, 이게 뭐 숫자로만 봐서는 감이 잘 안 오는데 육십칠 데시벨 정도 표준 모드로 적용을 했을 때, 그리고 흡입력은 이천오백 파스칼인데 어, 흡입력 단위를 뭐 청소기 좀 회사마다 다르게 쓰더라고요.
그쵸, 네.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뭐 어떤 데는 와트를 쓰기도 하고 어떤 데는 에어 와트를 쓰기도 하고 뭐 로보락은 파스칼을 썼는데 이, 이천오백 파스칼이라고 하면 대략적으로 그냥 이십오 에어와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아, 네. 네.
이십오 와트, 이십오 에어와트, 이천오백 파스칼 정도로 약간 정확하진 않겠지만 편리하게 생각하기 위해서.
네.
그 다음에 뭐 문턱은 한 이 센티미터까지 넘을 수 있대요. 얘가 이, 뭐 물탱크 없이, 물탱크 없이 이 센티미터 정도 넘을 수가 있는데 저희 집 문턱은 조금 걸리더라고요.
음, 네네. 아, 네네네.
<laughs> 그래서 뭐 근데 얘가 이제 좀 물걸레 청소가 조금 특, 특, 예, 특화된 기능, 이번에 새로 뭐 초음파 분당 최고 삼천 회에 달하는 초음파 진동 모드를 뭐 이게 업계 최초로 초음파 진동 물걸레질 시스템을 도입을 했다고 합니다.
특화된 기능이구나. 네. 네네. 음, 음,
그래서 뭐 어, 오토 리프팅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뭐 카펫 같은 거 물걸레 할 때 젖지 않게끔 뭐 이런 기능도 탑재가 됐다고 하고요.
네. 네. 네.
이 번 사진 혹시 틀어주시겠어요?
이게 제가 저희 집에다가 설치해 놓은 사진인데, 사진을 찍었어요. 저희 집에다 설치해 놓은 거. 이제 Auto Empty Dock 제가 높이 한 삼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애고요.
네. 아, 네네.
예, 가로 세로에 삼십일 센티미터, 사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애고, 무게가 상당해요. 저게 오 점 오 킬로그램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다 합해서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Auto Empty Dock만 오 점 오 킬로그램고 로보락 S seven 제품은 사 점 칠 킬로그램이에요.
아, 네.
그러니까 예.
아, 합쳐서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되네요.
그러니까 상당히 무거운데, 뭐 사실 로봇 청소기를 우리가 들고 청소하는 건 아니니까 뭐 무게는 크게 문제가 될 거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실제로 로보락에서 하는 말은 오히려 무게감이 있기 때문에 물걸레질이 더 잘 된다.
아, 좀 눌러주니까.
예, 눌러주니까 뭐 이런 식으로 한다고 합니다.
네. 음.
그리고 아까 말씀, 보여드린 이제 Auto Empty Dock에서 좀 특화된 기능 중에 하나가 전극 청소 브러쉬라고 하는 게 있는데, 얘가 도크로 돌아올 때마다 이 어, 도크 베이스에 이제 브러쉬가 있는데 얘가 로봇의 충전 전극을 청소를 해줘서,
아, 좀 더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예요?
네, 뭐 충전 뭐 전극 같은 것도 이제 뭐 이게 뭐 그 이물질이 생기면 충전이 잘 안 될 수도 있고 하니까 이제 예, 그런 거를 이제 청소를 해주는 기능도 있다고 합니다.
아, 네네네. 손상되지 않도록. 음, 네네네.
그래서 어, 사진 삼 번 사진은 제가 그 한번 띄워주시면은 제가 그냥 로보락 그냥 청소하다가 찍은 사진이에요. 제가 근데 뭐 와이파이 같은 거를 지원을 해가지고 이제 그러니까 와이파이로 핸드폰이랑 연결을 해가지고 스마트폰이랑 여러, 여러 가지 기능들이 지금 뭐 소개해드리기에는 너무 많은 기능들이 있어요.
연결을 하면
뭐
대표적으로 음성인식이 된다고 하죠.
네네, 뭐 음성으로 명령, 명령도 내릴 수 있고, 이- 이렇게 그래도 이제 뭐 네이버 클로바라든지 뭐 아마존 알렉사 이런 에이아이 플랫폼이랑 연결하면은 음성 기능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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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뭐 내가 어, 진입 금지 구역, 청소기가 안 갔으면 하는 구역이라든지 뭐 물, 뭐 청소는 하는데 물걸레질은 하지 마, 뭐 이런 구역도 설정할 수가 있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얘가 어떤 경로로 청소를 했는지까지도 어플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음, 네.
그 다음에 영상 한번 틀어주시면 제가 한 이십이 초짜리 영상이에요. 그래서 제가 청소하는 사진을 찍었는데 저렇게 소리가 같이 나갈지는 모르겠어요.
음,
근데 소리는 그냥 일반 청소기 정도 소음이에요.
네.
그냥 가만히 조용히 있으면은 조금 거슬리는 정도긴 한데, 청소기 자체가 뭐 원래 소음이 나니까 진공 청소기 자체가.
음, 네. 그쵸, 네.
그러니까 제가 이제 보면은 이제 가, 가, 겉에서부터, 방의 겉에서부터 이렇게 쑥 훑더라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어, 가운데를 리을자를 그리면서 방금 말, 어, 그 영상처럼 리을자를 그리면서, 어, 청소를 하는 건데, 어, 일단은 제가 느낀 점을 말씀드리면 Auto Empty Dock 진짜 편리해요.
음, 네. 구역을, 네네네. 네. 네. 어,
진짜 편리해요. 이게 지금 제가 알기로는 없어서 못 파는 수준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음.
없어서 못 파는 수준으로 알고 있고, 왜냐면은 신경을 안 써도 돼요.
그 먼지통은 언제 한 번씩 비우면 되는 거예요?
네. 아, Auto Empty Dock 먼지통이요?
네.
그게, 어, 이 청소기에다가 들어가는 게 사백오십 밀리리터로 기억을 하거든요, 먼지통이. 근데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
어, 그거는 제가 한 달을 안 써봐서 <laughs> 모르겠는데 어, 정말 그냥 신경을 안 써도 될 정도로 그냥 보면 어, 먼지가 좀 쌓여있네 하면은 그냥 치우고 싶을 때, 제가 정확한 기간까지는 제가 <laughs> 근데 이제 어, 청소기 안에 있는 먼지통은 진짜 신경을 안 써도 돼요.
아, 네네네. 네. 네네네.
그냥 뭐 어차피 뭐 때가 되면 자기가 빨래 올라가니까.
그쵸, 네. 네.
그래서 뭐 물걸레 같은 것도 뭐 사실은 걸레질 한다고 체감이 저는 잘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원래 물, 예, 그러니까 원래 물걸레질을 해도 저는 체감을 잘 못하는 좀 둔해가지고, 근데 걸레가 더러워지고 막 그러는 걸 보면은 뭐 안 하는 것보단 나은 것 같은 효과는 분명 있는 것 같아요.
얘가 걸레질을 했는지 안 했는지. 음, 음, 네.
뭐 제가 체감하지 못할 뿐이지. 아까 말씀드린 것도 뭐 이 센티미터 방문턱 넘을 수 있다고 하는데 저희 집 방문턱 좀 높아요.
네네. 음,
그래가 오래된 건물이라서 그러다 보니까 좀 가끔씩 이게 뭐 힘겨워 보이더라고요. <laughs> 힘겨워 보이고 뭐 가끔 얘가 재수없게 이렇게 전선 이런 데 걸릴 때가 있잖아요.
음, 네. 아, 네.
그러면 이제 에러 코드가 뜨면서 이제 <laughs> 직접 들어서 이제 옮겨놔야 되는 그런 상황도 가끔 있고, 어, 그 다음에 어, 저 전선줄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게 잘못 엉키면 좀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어, 네네네. 음,
왜냐면은 로봇 청소기이다 보니까 이게 뭐 자기가 그냥 가려는 힘이 있잖아요. 가려는 게 있다 보니까 뭐 전선이 엉켰는데 얘가 뭐 어떻게든 빠져나가려고 하다가 위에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전선 같은 게 위에 올라가 있으면 이렇게 툭 떨어질 수도 있고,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그 서랍장에 이제 양키 캔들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이제 전선에 걸려갖고 어, 좀 위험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은 했는데 그거는 뭐 로봇 청소기 자체가 가진 문제이기 때문에.
음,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아직 좀 보완해야 될 점이 많죠.
네, 그래서 저도 보면은 이제 굉장히 편리하긴 했어요. 제일 편리했던 점은 침대 밑을 얘가 기어가서 청소를 해주니까 너무 편했는데, 예, 맞아요.
아, 그죠. 침대 밑에 청소하기가 쉽지 않은데.
너무 편했어요. 뭐, 뭐 서랍장이라든지 장롱 이 밑에도 높이가 십 센티미터밖에 안 되니까 충분히 들어가서 청소할 수 있는데, 뭐 완벽하지는 않다.
음, 네.
그러니까 뭐 아직까지는 서브 청소기 정도.
음, 네. 아, 그쵸. 가격이 어느 정도 되죠, 이게?
가격이 얘가 칠십,
칠십만 원대 정도 되나요?
칠십팔만 원? 제가 정확하게 칠십팔만 원 정도로 칠십팔만 구천 원인가?
아, 네네네. 음, 네.
제가 적어놨었는데, 네, 칠십팔만 구천 원.
뭐,
지금 뭐 원래 이커머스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네. 뭐 로봇 청소기가 워낙에 부품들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가격이 좀 비싸긴 한데 그만큼 편리하니까 어, 한번 네, 네.
음, 네. 많이 좋아졌어요. 그리고 써, 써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로봇 청소기보다는 진짜 뭐 기술이 많이 발달을 했다고 저는 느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국내 브랜드 말고 이런 로보락이라는 브랜드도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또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경제에 관심 많으신가요? 바른 생각으로 세상을 바라봅니다. 더 공정한 언론. 아주경제. 오 개 국어로 세상과 소통합니다. 따뜻한 미디어. 아주경제. 오늘도 아주 경제적인 생각을 전합니다. 아시아의 중심에서 세계를 만나는 원칙과 상식의